야, 야,
뭐야, 뭐, 뭐야. 아, 바나나.
야, 쇠멍이다.
쇠멍이가 없다.
야, 쇠몽이다.
쇠멍이가 없다, 얘들아.
바나나가 여기 있습니다.
바나나가 여기 있습니다.
야,
누나가 뽀뽀해줄게, 보이.
잡,
차라리 죽는 거보다 쇠멍이에 뽀뽀를 박는 게 더 싫어.
야, 쇠몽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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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쇠몽이다.
어, 쇠멍이다.
<laughs> 누나가 뽀뽀해줄게, 보이.
어?
아, 쟤 왜 누나 됐어, 이씨.
<laughs>
아니,
누나, 누나가 뽀뽀해줄게, 보이.
또 나와.
딱이다.
벌써 또 나와요.
뽀뽀해줄게, 보이.
합이다, 빠따따, 따다,
내가 뽀뽀해줄게, 보이.
이다.
케이크.
오케이, 숨어버리면 어쩔 건데.
케이크를 어디다 놔, 놔둬야 돼, 이거. 이거 캐릭터를 어딘가에다가, 케이크를 어딘가에다 놔둬야 돼요.
아, 오케이.
캐릭터가 아니고.
어, 출구 열린대, 조금 있다가.
어?
야, 타미 왜 죽어가?
아리,
너가 나 버리고 튀었잖아.
버린 게 아니지. 나도, 나도, 나도 살아야 되는데, 임마.
그럼 넌, 넌 죽어라.
야, 얘들아, 얘들아.
어.
여기 캐리어, 그, 캐비넛 안에 들어가면 술래가 못 보는 것 같아.
뽀뽀 괴물이다.
아!
뽀뽀해줄게, 누나가 보이.
아,
어우씨.
야, 나
어머.
바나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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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그냥 난 용기를 내, 용기를 내.
어!
바나나.
뽀뽀해줄게, 보이.
오케이, 용기를, 용기를.
바나나.
어, 야, 뽀뽀당했다.
아이고,
잠시만. 아, 아!
어, 타미가 더 섰잖아, 너는.
감염하자.
아, 아, 진짜
감염하자.
감염.
제발.
아,
감염은 아니야.
감염.
뽀뽀 당하기 싫어.
감염 나이스.
감염.
감염됐다. <laughs> 감염 맞아, 감염.
아, 나 바나나 아니야.
아, 나 파란 아니야.
뽀뽀해줄게, 뽀. <laughs>
얘들아, 얘들아, 사연은 쉽잖아. 얘들아, 사연은 쉽지, 알지?
배우 쉽지.
사연은 쉽지.
세원. 얘들아, 야, 이번, 이번 판 이겼다.
이거 이겼다, 얘들아.
응, 이겼다. 아, 근데 이거 감염이잖아.
어?
맞아.
아, 맞네. 아, 까비.
근데 감염이어도 못 잡을 수 있잖아.
이 새끼들이.
<laughs>
일단은 감염이어도 못
바나나.
야, 왜 안 움직여져, 바나나가.
잡잖아.
야, 이겼다.
어?
<laughs> 이겼다.
이겼다.
바보다.
<laughs>
이겼다.
일로와, 일로와.
오, 안녕하세요.
바나나 얌얌.
바나나 냠냠.
노, 빨리마.
야.
오케이, 너도 모를 것 같아, 이 새끼야.
뭐야?
바나나 냠냠. 바나나, 바나나, 바나나.
바나나.
오, 나이스.
바나나.
바나나, 바나나.
바나나. 와부나.
바나나.
바나나. 아, 바나나. 누구야, 너?
어, 얘들아,
오.
나야.
얘들아.
<laughs> 멜론이다.
이거 사실상 한 명이야. 이거 사실상 한 명이야. 사실상 한 명이야.
어, 사실상 한 명, 한 명이야.
어, 야, 멜론아, 여기다 케이크 두는데 찾았다.
바나나.
아, 야, 존버는 좀.
존버티다, 거기서.
캠핑은 좀.
바나나.
바나나!
돼지기요.
아이, 와부나.
<laughs>
돼지기. 나보다 맛있다잉.
아니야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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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버지 죽었어.
이거 그냥 얘네 숨어있는 것 같은데?
맞아, 나 숨어있어.
맛돌이 숨어 있어.
야, 케미들 한 번씩 다 뒤져봐야 되겠다.
어디니?
뭐야, 아, 깜짝이야. 아, 나 저거 바나나인 줄 알고, 씨.
어디니? 까몽, 사이몽, 사이몽? 뭐야, 사이몽? 사이몽?
사이몽, 사이몽 죽었어.
아니야, 안 죽었어.
날 왜 이렇게 찾아?
<laughs>
집착이야.
사이몽의 냄새가 나. 사이몽?
It's me.
이 쾌쾌한 냄새. 바로 사이몽의 머릿속 냄새. 사이몽.
과연 진짜 느낄 수 있을까?
사이몽?
나, 나 사이버 아니에요. 나 사이버 아니에요.
타미, 타미의 머릿속 냄새.
<laughs> 개변태 같아.
아니, 왜 걔네 머리 쓴 냄새예요?
새우야, 타미를 찾았다. 양각 잡아라.
사이몽 도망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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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뭐야, 새우야, 뭐야? 타미, 타미?
짭짭.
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, 오케이, 알았어.
타미의 머리 쓴 냄새.
아니야, 이건 타미야.
내 머리 쓴 냄새 아까워.
아, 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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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땀이.
이건 타미의 겨드랑이 냄새야.
어, 어쩔 건데?
타미의 머리 쓴 냄새.
<laughs> 잠시만요.
안녕?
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아, 이게 잡혀?
Just like, Hello,
어,
오케이, 아, 오케이, 딱 찾은 거야, 이 개인을.
brother. Hello, brother.
찾았어?
네, 찾았어요.
사이몽, 사이몽, 야, 글로 가, 글로 가, 글로 가, 양각 잡아.
사이몽 더 머니.
사이몽 어머니요? 사이몽의 어머니.
아.
사이몽 어머니는, 씨.
사이몽, 사이몽, 어머니.